사실 천식은 만성 기도 질환 중에서 제일 흔하고요. 어, 그리고 제가 계속 강조하고 있는 게 이제 기도, 염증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, 기도, 기관지, 즉 공기가 지나가는 길에 어, 만성 염증이 있는 것이 천식의 가장 큰 특징입니다. 이제 천식은 다양한 임상 증상을 어, 나타내고 있는데요. 공통적인 거는 이 기도 염증으로 인해서 숨이 차고 음, 쌕쌕거리는 소리, 천명이 있거나 가슴이 답답하고 기침이 나는 이런 증상이 공통된 증상이고, 또 이런 증상들이 좋아졌다, 나빠졌다 반복하는 것이 특징입니다. 어, 그림을 보시면 사실은 조금 더 이해가 쉬운데요. 이 천식 환자의 기도 안쪽을 보면 염증 세포가 모여 있고, 그 기도에서 점액이 많이 분비가 되고, 점액이라고 하면은 가래라고 이제 환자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 많이 분비되는 가래가 적절하게 잘 제거되지 않고, 또한 이런 기도 염증으로 인해서 점막이 붓고 어, 주변 근육이 심할 경우에는 수축해서 공기가 지나가는 통로인 기관지가 좁아지게 됩니다. 이렇게 되면 이제 숨 쉬는 게 답답해지고 기침이 나고 쌕쌕거리는 소리가 아, 나게 됩니다.